역대하 육 장 사십 절에서 칠 장 삼 절까지 말씀을 교독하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나의 하나님이여, 이제 이곳에서 하는 기도에 눈을 드시고 귀를 기울이소서.
여호와 하나님이여, 일어나 들어가사 주의 능력의 궤와 함께 주의 평안한 처소에 계시옵소서. 여호와 하나님이여, 원하옵건대 주의 제사장들에게 구원을 입게 하시고 또 주의 성도들에게 은혜를 기뻐하게 하옵소서.
여호와 하나님이여, 주의 기름 부음 받은 자에게서 얼굴을 돌리지 마시옵고 주의 종 다윗에게 베푸신 은총을 기억하옵소서 하였더라.
솔로몬이 기도를 마침에 불이 하늘에서부터 내려와서 그 번제물과 제물들을 사르고 여호와의 영광이 그 성전에 가득하니,
여호와의 영광이 여호와의 전에 가득함으로 제사장들이 여호와의 전으로 능히 들어가지 못하였고 이스라엘 모든 자손은 불이 내리는 것과 여호와의 영광이 성전 위에 있는 것을 보고 돌을 깐 땅에 엎드려 경배하며 여호와께 감사하여 이르되 선하시도다, 그의 인자하심이 영원하도다 하니라. 아멘. 예, 솔로몬의 성전 봉헌 기도를 우리가 계속 어, 보았는데 그 기도의 마지막 부분입니다. 사십 절, 이게 아마 결론일 겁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나의 하나님이여, 이제 이곳에서 하는 기도에 눈을 드시고
귀를 기울이소서.
예, 이곳에서 하는 기도, 솔로몬에게 있어서는 당연히 예루살렘 성전입니다. 어, 하나님은 당연히 이 성도들이 함께 모여 예배드리는 예배당에서의 기도, 어, 귀를 기울이시지요. 예, 그런데 예루살렘 성전은 무너져 있는 이 상황에서 이곳은 어떤 곳을 의미할까요? 어, 성전이라고 하는 이 지역의 예배당, local church, 뭐 대대로 특별히 한국 교회는 이 지역 교회의 성전의 개념을 강하게 가지고 있습니다. 이런 신앙은 긍정적인 면이 있지요. 왜? 뭐 교회, 이 교회에서 우리 자자손손이 예배를 드린다라고 하는 이 사랑은 결국 교회를 사랑하는 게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하고 연결이 되거든요. 그러니까 교회 중심의 신앙이 결코 나쁜 것 아닙니다. 그런데 이 교회 중심의 신앙, 지역교회 중심의 신앙이 우리를, 하나님을 예배당 안에 제한시켜버리는, 그래서 성도들의 삶이 교회 안과 교회 밖이 분리되는 이중적 삶을 가져오는 결과가 있다는 것을 부인할 수는 없습니다. 그래서 제가 예전에 섬겼던 교회에는 아주 정말 제가 목사임에도 이게 신학적으로 맞는가 하는 정도로 교회 중심을 강조합니다. 교회 근처로 이사 와야 복을 받는다. 그래서 그 근처 아파트 값이 뛸 정도입니다. 교인들이 하도 교회 근처로 이사를 오니까. 어, 그러니까 이 교회 중심이라고 하는. 그런데 사실은 코로나십구가 이런 신앙을 흔들어 놓은 긍정적인 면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 전에 우리는 비록 예배를 온라인으로 중계를 해도 온라인으로 예배를 드린다는 생각을 한 분들은 거의 없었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여러분, 어, 우리 새벽기도 인원이 온라인이 두 배 이상입니다. 일 부 때는 두 배고요. 이 부 때는 뭐 두 배, 어떤 때는 세 배까지 갈 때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미 지역 요곳에서만 예배한다라고 하는 틀을 이 코로나가 깬 것은 맞습니다. 자, 그런데 이곳에서 드리는 기도에 귀를 기울이시고 라고 하는 이 부분은 우리가 어떻게 이 시대 속에서 해석하고 받아들여야 되느냐. 우리 성경은 틀림없이 얘기합니다. 고린도전서 삼 장 십육 절 같이 읽습니다. 너희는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안에 계시는 것을 알지 못하느냐.
예, 우리가 하나님의 성전인 거예요. 우리가, 우리가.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기도하면 어느 곳에서 기도하든지 하나님이 들으시고 우리의 기도를 귀 기울이시고 우리의 예배를 받으시는 줄로 믿습니다. 왜? 예수 그리스도로 인해서 우리가 죄사함을 받았거든요. 여러분, 역대하 육 장 솔로몬의 성전 봉헌 기도를 나중에 한번 읽어보십시오. 가장 성전의 중요한 역할이 뭔지를 그 기도에서 정체성을 부여하고 있습니다. 다른 거 아닙니다. 솔로몬 성전의 가장 중요한 역할은 속죄입니다. 속죄. 그래서 그 기도의 내용에서도 우리 백성들이 이런 죄를 범해서 이런 문제가 생기면, 전쟁에서 지면, 전염병이 임하면, 가뭄이 내리면, 기근이 오면, 포로로 끌려가면 다 전제가 뭐예요? 이스라엘이 범죄하여. 그러면 우리가 이 성전에서 하나님께 기도하거나 이 성전을 향하여 기도하면, 어디서? 포로로 끌려간 곳에서도 이 성전을 향하여 기도하면 하나님이 들으시고 우리를 사하여 주시고. 그래서 성전의 가장 중요한 역할은 뭐예요? 내 죄를 제물인 짐승에게 전가해서 그 짐승을 잡고 그 짐승을 불사를 때 내 죄가 사함받는다. 사랑하는 여, 여러분, 하나님의 어린 양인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모든 죄를 대신 짊어지시고 하나님 앞에 제물 되셨기에 우리는 모든 죄가 예수를 믿음으로 용서받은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까 더 이상 속죄의 개념에 성전이라는 의미가 사라진 거지요. 그리고 고린도전서 십이 장 삼 절 같이 읽습니다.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알리노니 하나님의 영으로 말하는 자는 누구든지 예수를 저주할 자라 하지 아니하고 또 성령으로 아니하고는 누구든지
예수를 주시라 할 수 없느니라.
예, 성전은 성령이 거한다. 그런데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주로 고백하니 이건 성령의 역사가 아니고는 누구도 할 수 없어요. 성령이 우리 안에 거하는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성전인 거죠. 내가 개개인이 성전이니 어디에 가서 기도하든 하나님은 들으시고, 어디에 가서 예배하든 하나님은 받으시고, 우리가 성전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거기서 나오는 게 뭐예요? 삶의 예배자일 수 있는 이유가 그것 때문인 거죠. 우리가 성전이니까.
그러니까 이 역대하 육 장 사십 절, 나의 하나님이여 이제 이곳에서 하는 기도에 눈을 드시고 귀를 기울이소서 하는 송저, 솔로몬의 기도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완전히 이루어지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 몸이 성전이니까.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이곳에 오셔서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십시오. 그것을 어디에서도, 학교에서도, 직장에서도, 우리가 가는 어느 곳에서나 그렇게 기도할 수 있다는 거죠. 그때 하나님은 임재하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 찬양 부르고 임재 찬양 부르고 계속 설교를 이어가겠습니다. 하늘의 문을 여소서,
하늘의 문을 여소서, 이곳을 주목하소서.
하늘의 문을 여소, 이곳을 주목하소서. 주를 향한 노래가
주를 향한 노래가 꺼지지 않으니
꺼지지 않으니 하늘을 열고 보소서.
하늘을 열고 보소서.
이곳에 임재하소서.
이곳에 임재하소서.
주님을 기다립니다.
주님을 기다립니다.
기도의 향기가
기도의 향기가 하늘에 닿으니
하늘에 닿으니 주여 임재하여 주소서.
주여 임재하여 주소서.
이곳에 오셔서 이곳에 앉으소서.
이곳에 오셔서 이곳에 앉으소서.
이곳에 이곳에서 드리는 예배를 받으소서.
이곳에서 드리는 예배를 받으소서.
주님의 이름이, 주님의 이름이, 주님의 이름, 오직 주의 이름만, 이름만이.
주님의 이름이, 주님의 이름만이, 오직 주의 이름만 이곳에 있습니다.
우리 오른손 들고 이곳에 오셔서,
이곳에 오셔서 이곳에 앉으소서.
이곳에 앉으소서.
이곳에서 드리는 예배를 받으소서.
이곳에서 드리는 예배를 받으소서. 주님의 이름이, 주님의 이름만이, 오직 주의 이름만
이름이, 주님의 이름만이, 오직 이곳에 있습니다.
할렐루야. 여러분의 직장에서 이곳에 오셔서, 여러분의 학교에서, 회사에서, 가정에서, 왜? 우리가 성전이기 때문에 성전된 우리에게 주님이 오시는 거고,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우리의 예배를 받으시고, 그때 우리가 삶의 예배자가 되는 겁니다. 예, 우리가 삶의 예배자, 성전이기 때문에. 그리고 이어서 솔로몬의 기도를 봅니다. 사십일 절 같이 읽습니다. 여호와 하나님이여, 일어나 들어가사 주의 능력의 궤와 함께 주의 평안한 처소에 계시옵소서.
여호와 하나님이여, 원하옵건대 주의 제사장들에게 구원을 입게 하시고 또 주의 성도들에게 은혜를 기뻐하게 하옵소서.
예. 자, 이 기도 처음에 주의 능력의 궤, 언약궤와 함께 평안한 처소에 계시옵소서. 이건 뭐 구약 시대의 상황, 그 신학으로는 예루살렘 성전에 주님이 계십니다 라고 하는 신학, 이 신학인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 오신 이후에 구교에서는 이 교회가 예수 그리스도의 몸이다. 그러니까 그곳에 주님이 계신다. 그게 구교의 신학이에요. 그게 무엇으로 증명돼요? 구교에서는 감실이라는 게 있잖아요. 감실이 뭐예요? 성찬의 떡이 놓여지는 곳이 감실이에요. 그 떡이 있을 때 그 감실에 작은 이곳에 불이 켜져요. 그러니까 어, 감실에 불이 켜져 있지 않은 것은 교회가 아니다. 왜냐하면 성찬, 성찬이 주의 몸이니까 그 몸이 있기 때문에 그 교, 그곳은 교회가 된다. 이게 구교의 신학이란 말이에요. 우리는 그 신학이 아니죠. 우리는 예배당. 그러니까 어, 구약시대의 예루살렘 성전에 주의 평안한 처소에 계시옵소서. 이건 신학적으로 그렇게 되는 거예요. 그런데 그 다음 기도를 보셔야 돼요. 주의 제사장들에게 구원을 입게 하시고, 이게 첫 번째 기도입니다. 두 번째는 성도들에게는 은혜를 기뻐하게 하옵소서. 자, 왜 제사장들에게는 구원이 필요할까요? 율법 시대입니다. 제사장들이 제대로 못하면 바로 벼락이 떨어지는 시대입니다. 얼마나 두렵겠어요. 하나님의 구원의 옷을 입지 않고는 제사를 집례 못하는 거죠. 특별히 이게 필요한 겁니다. 이 시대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목사의 두려움이 뭔 줄 아십니까? 하나님의 은혜를 입고 있는데 설교를 하러 올라갈 때 가끔 이렇게 서로 사랑하십시오 그러면 이런 생각이 딱 들어옵니다. 너는 사랑하냐?
어, 이게 옆구리를 찌르는 겁니다. 용서해야 합니다. 그러면 너나 용서해라. 여러분, 이게요, 설교를 못하게 합니다. 구원의 옷을 입지 않으면 설 자격이 없습니다. 근데 이게 목사에게만 해당됩니까? 셀 리더들 해당 안 될까요? 교회 학교 교사들 해당 안 될까요? 이런, 이런 영적인 번민과 갈등 없었던 분들 있으세요? 교회 장로님들 해당 안 될까요? 교회 리더십들 누구나 말씀대로 살지 못하는 짐이 있거든요. 주께서 구원의 옷을 입혀주셔야 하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그것을 기도하고, 그 다음이 성도들을 위해서는 어떻게 해요? 은혜를 기뻐하게 하옵소서. 진짜 중요한 기도 제목입니다. 우리는 은혜가 늘 감사하죠. 우리를 살려주시는 은혜, 구원해 주신 은혜, 십자가의 대속의 은혜, 너무너무 감사한 거예요. 근데 지금 하나님이 우리의 성전을 받아주셨어요. 영광이 임해요. 불이 임해요. 그러면 이들은 뭐예요? 내가 하나님의 은혜에 감격하여 하나님께 이걸 드렸는데 하나님이 내가 드린 사랑을 받아주신 게 은혜인 거예요. 여러분, 은혜가 내가 받은 것에 감격하는 은혜가 있는가 하면 한 걸음 더 나아가 그 은혜에 감사해서 내가 드렸더니 하나님이 내가 드린 것을 받아주신 은혜, 내가 무엇이간데 하나님이 내 사랑을 받으십니까? 내가 무엇이간데 하나님이 내 정성을 받으십니까? 그 은혜를 지금 기뻐하는 거예요. 맨날 하나님이 주신 은혜를 받은 것만 감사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드렸더니 하나님이 받으셨다, 이 은혜를 기뻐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좋은 예는 아니지만 조기 축구, 축구 좋아하는 분들 조기 축구회를 가는 거예요. 근데 오늘 조기 축구 회장이 내가 아는 선수 한 명을 데리고 온다 그래서 갔더니 손흥민을 데리고 왔네요. 와, 손흥민이랑 축구를 같이 하는 겁니다. 이건 기적이잖아요. 그랬더니 내가 손흥민이 주는 볼을 받으니까 와, 근데 내가 준 볼을 손흥민이 받아서 골인을 넣었어요. 내가 준 볼을 손흥민이 받다니. 이런 거, 이런 거. 어? 내가 준 것을 귀히 여겨주다니.
교구에서 봄소풍을 간다고 셀 리더들이 다 버스를 탔는데 교구 총무님이 아는 손님 한 명 데리고 온다고 버스에 딱 탔는데 임영웅이 탄 거예요. 와, 임영웅이 그러니까 노래를 부르는데 어느 권사님이 나도 나랑 같이 불러요 그래가지고 둘이 듀엣을 했단 말이에요. 주거니 받거니. 와, 임영웅이 온 것만 해도 감격적인데 내 노래를 받아줘? 진짜 좀 유치한 예지만 하나님이 내게 주신 은혜가 큰데 내가 무엇이간데 하나님이 내 노래를 받아주고 내 찬양을 받아주시고 내 봉사를 받아주시고 내 수고를 받아주시니 그 은혜를 기뻐했다. 성전을 봉헌할 때 이스라엘 성, 서, 백성들의 감격이 여기에 있었던 거지요. 자, 그리고 하나님께서 기쁘게 받으시고 불이 내려와요. 사십이 절 또 하나 솔로몬 자신을 위한 기도. 여호와 하나님이여 주의 기름 부음 받은 자에게 얼굴을 돌리지 마시옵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향해서 가장 두려워한 게 뭐였다? 얼굴을 돌리는 것. 그래서 민수기에 나오는 아론의 기도에서 주의 얼굴을 내게 비추사, 이걸 늘 소망하잖아요. 그러니까 얼굴을 돌린다는 건 뭐예요? 하나님이 외면하신다는 것, 하나님이 거절하신다는 의미거든요. 그러니까 솔로몬은 하나님, 제게 저를 외면하지 마십시오. 저의 간구 거절하지 마십시오. 이 기도를 지금 하는 거예요. 자, 그리고 불이 내려옵니다. 칠 장 삼 절 같이 역대하 칠 장 삼 절 읽습니다. 이스라엘 모든 자손은 불이 내리는 것과 여호와의 영광이 성전 위에 있는 것을 보고 돌을 깐 땅에 엎드려 경배하며 여호와께 감사하여 이르되 선하시도다, 그의 인자하심이
영원하도다 하니라.
저는 기도하고 있어요. 새 예배당을 건축하고 우리가 함께 입당 예배를 드릴 때 정말 여호와의 영광을 우리 모두가 느끼고 성령 하나님의 역사를 우리가 함께 감격하며 우리가 같이 찬양하는 거죠. 어떻게? 주께 감사하세. 그는 선하시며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우리가 감격의 찬양을 부르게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 이 찬양 함께 하고 제가 기도하겠습니다.
주께 감사하세. 그는 선하시 인자하심이
인자하심이
영원함이
영원함이라.
주께 감사하세. 그는 선하시며 인자하심이 영원함이. 주께 감사하세. 주께
감사하세. 그는 선하시며
인자하심이 영원함이. 주께 감사.
주께 감사하세.
그는 선하시며 인자하심이 영원함이.
이라.
여러분의 인생에서 정말 중요한 날에 이 찬양 부르셔요. 회갑날, 은퇴하는 날, 회사에서 퇴임할 때, 퇴임식 해줄 때, 인사할 때, 이제까지 예수 믿는 티 못 냈으니 이제 마지막 날이니까 모든 분들에게 주께 감사하세 그리고 찬양해 보세요. 얼마나 멋있어요. 여러분의 인생에 가장 중요하고 복된 날, 아파트 사서 집에 들어가서 입주할 때 주께 감사하세 그는 선하시며 인자하시다. 이 찬양이 여러분의 영원한 고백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다시 한번 찬양하고 기도하겠습니다. 주께 감사하세. 주께
감사하세. 그는 선하시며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라.
주께
감사하세. 그는 선하시며
인자하심이 영원함이. 우리 손 들고 찬양합시다. 주께 감사하세.
주께 감사하세. 그는 선하시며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라.
주께
감사하세. 그는 선하시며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라.
자비하신 하나님, 우리를 구원하여 주시고 성전 삼아 주셔서 어디서나 기도할 때 귀 기울여 주시고 어디서나 예배하는 삶의 예배자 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그 은혜를 기억하며 그 은혜를 어찌 갚을까 고민하며 늘 우리의 인생이 주께 감사하며 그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을 찬양하는 생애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